그걸 좀 좌식이네요. 어이, 진짜. 에이, 미친. 왜 그러고 나와? 왜 반쯤 튀어나와 있어? 나오려면 제대로 튀어나오던가.
작동 시작. 삼, 이, 일.
자, 반갑습니다. 유양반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 오늘 가져온 공포게임 The Rotting Man? 이게 뭔 뜻이죠? Rotting Man? 한번 검색해봐야겠다. 썩어가는 남자? 어, 좋습니다. The Rotting Man이라고 썩어가는 남자라고 하는데, 어, 보기엔 썩어 보이진 않는데, 하여튼 간단하게 줄거리 읽어보면은, 그래요. 되게 조용해요. 원래 뭐 메인에 뭐 비지엠 깔아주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하여튼 하여튼 이상해. 저 Rotting Man은 썩어가는 남자는 일본의 인터넷 카페에서 점원으로 일하는 주인공을 그린 심리 호러 게임입니다. 라고 하는데, 아, 너무 궁금하니까 한번 바로 해봅시다. 게임 시작. 대학에 진학한 나는 늘, 아, 나는 놀 돈이 필요했다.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인터넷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로 했다. 오늘로 일한 지 삼 개월째다. 말이 그 어떻게 보면 잘 풀어서 인터넷 카페지. 한국어, 한국어로 들으면 피씨방이죠. 어떻게 보면. 어. 점장하기, 말하기, 이동, 더블유에스디, 달리기, 쉬프트, 시선 이동, 마우스. 음. 일본 게임인가 보네요. 삼십 분 이백 엔, 세 시간 천이십 엔. 오, 좋아요. 아유, 왜 이렇게 지저분해. 좀 끊기네요. 일단 얘한테 말 걸어봅시다. 오, 소희! 나는 점장이니까 피곤한 거지. 좀 더 빨리 와줘. 정말이지. 내가 너라면 더 빨리 와서 그 시간 동안 쉬지도 않고 일했을 거야. 하... 뭐가 썩 좋지 않은 점장 같네요. 어여 가세요. 이제 휴대폰 보면서 일하면 돼요. 접수처에서 걸레를 가져서 얼룩을 닦기. 접수처가 여기인데, 어, 여기 있다. 아이템 전환은 스페이스바로 할 수 있어요. 음, 이런 거구만.
얼룩이 여기 말고 더 있는 것 같아요. 저 있다, 저 있다. 여기도 있네요. 근데 달리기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봐봐, 이게 걷는 거예요? 그냥 뛰는 거래요. 아휴, 그냥 빼라. 이게 뭘 뛰는 거라고. 자, 다 닦았어. 이제 뭐하지? 응? 다음 목표 없나요? 아니, 뭐 얼룩이 더 어디 있나 보네요. 뭔 소리야? 좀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아, 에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야, 박수 치지 마세요. 오해할라. 어? 죄송해요. 박수를 치고 싶어져서요. 안 된다니까요, 이 사람아. 조용히 할게요. 음. 빨리 가. 이 절, 아, 젊어 보이는 양반이 진짜, 음? 멀쩡한 양반이. 응? 어째 손님이 제 혼자인가요? 이제 접수처로 돌아가면 뭐 있겠다. 근데 이런 거 보면 뭐라고 하는지 좀 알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어, 접수처에 앉아 손님 기다, 기다리기. 이제 앉아서 놀면 돼요. 아휴, 안 왔으면 좋겠다. 놀게. 한 시간 후. 진짜 안 왔네. <laughs> 그만 잠들어 버렸네. 점장은 그동안 다행히 없었어. <clears throat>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 버리기. 누가 또 쓰레기 버리고 간 거야? 응? 문화의식이 안 좋구만. 빈캔? 피자 박스? 여기 배달도 되나요? 어, 여기도 있다. 빈캔? 다, 아, 바닥에 떨어진, 저 뭐, 뭐야? 스프레이캔? 방금 뭐, 뭐 떠지, 뜨지 않았어요? 뭐지? 어, 방금 뭐지?
이렇게 하고 뭔가 안 된, 안 되는데? 아, 이거 이상하네. 자, 이제 다 주웠으니까 쓰레기통에. 아, 휴, 바쁘다. 응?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한 시급, 응? 두 배로 쳐줘도 되지 않나? 못해도 일 점 오 배라도. 또 목표 사라진 거 보니까 어디 또 수상한 사람이 있나 봐요. 음, 최소한 좀 알려주지. 어, 저기 또 얼룩 있다. 어? 아, 걸레 두고 왔다. 뛰어! 이것도 뛰는 거라고. 손님이네요. 아, 예, 예, 예. 어서오세요. 예. 예, 예, 예. 세 시간으로 부탁드려요. 세 시간이면 얼마냐? 아유, 알아서 주세요. 후불이군요. 알겠습니다. 점원분 귀엽네요. 저도 여기서 일하고 싶어요. 오지마. 응? 게임하다가 중간에 내, 꺼, 어? 저 컴퓨터 꺼지면 내 탓인 줄 알아. 어? 내가 꺼버린 줄 알아. 주인공 여자인가요? 얼룩 좀 닦고. 네, 일본에는 이런 인터넷 카페가 있나봐요. 좀 피씨방이랑 다른 개념? 그리고 좀 좌식이네요. 어, 야, 진짜. 에, 미친. 왜 그러고 나와? 왜 반쯤 튀어나와 있어? 나오려면 제대로 튀어나오던가. 저기요. 탈취제 좀 주실 수 있나요? 안 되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아, 뭐예요? 나와. 애매하게 튀어나와갖고. 아, 쟤 때문에 멀리 삥 돌아가야 되네, 진짜. 탈취제? 차라리 근처 화장실 가서 좀 씻고 오세요. 어? 아니, 화장실이란다. 어, 이틀 후.
점장에게 말하기. 세 시간에 만 이백 원 급이네요. 덴조! 어, 오늘은 지각 안, 안 했네요. 다음에도 지각하지 마세요. 아, 그러고 보니 뭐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럼 잘 부탁해요. 어, 왜 말을 하다 말지? 어? 신경 쓰이게? 아, 오늘도 하루 일과 해봅시다. 또 뭐? 뭐지? 자판기 망가진 소리 나는데요? 어? 무한 음료수? 왜 이래 이거? 아, 고쳤구나. 구인 포스터를 떼기. 잠깐만. 어, 이거는 모르겠고요. 학생 오케이. 모르겠고, 어, 여덟 시서부터 새벽 열두 시까지 시급은 천이백 엔이라고 하네요. 뗍시다. 이미 구했어. 나란 남자, 아, 나란 사람이 이미 일하고 있죠. 어, 조용. 또! 어, 왜 그래? 여기 다 쓰, 응? 다 여기 공공장소인데 왜 그래? 전에도 만났죠? 또 박수를 치고 싶어져서요. 저는 여기 살고 있어요. 아, 여기 투숙객이세요? 이게 뭐야? 어? 팔에 칼빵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학년이요? 박수는 최대한 안 치도록 할게요. 하... 이제 카운터로 가면 뭐 손님이라도 와 있겠죠 뭐. 아니네. 음, 구인 포스터가 어디 또 있나봐요? 아닌가? 뭐야?
어, 불이야, 불. <laughs> 불이야. 아, 소화기? 개 뜬금없네. 이거 왜 이래? 이거 공겜 맞아요? 아, 뜬금없네. 그래도 좀 끄슬려 놓기라도 하든가. 응? 하여튼 범인은 박수 치는 놈 아니면 탈취, 탈취제 달라고 했던 놈, 귀엽다고 했던 놈, 그 셋 중 하나겠죠. 이상한 냄새가 나. 어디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지 찾아본다. 아, 기가 막히노. 어, 여, 여긴가? 여기가 아니야. 어디야? 여기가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이상한 냄새? 뭔 냄새죠? 여기도 아니고요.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래요. 또 그 탈취제 달라고 했던 놈이 또 뭐 했나? 어, 여기 아까! 씨. 어휴. 호랑이도 제 말하면 나타난다더니 너구만. 제 방에 무슨 일이세요? 악취요? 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볼일 끝났으면 가주시겠어요? 아, 예, 갈게요. 갑시다. <laughs> 요즘 공게임을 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담력이 좀 늘은 것 같아요. 웬만한 큰 소리에도 잘 안 놀라게 돼 있어요. 사흘 후, 사흘이면 삼 일째죠. 어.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순이에요. 쓰레기 또 주워야지. 닷새, 엿새, 칠흘에, 나흘에, 여들에 맞나? 아흘에, 열흘. 여기가 그 냄새나는 사람 그 집이죠. 또 이거 닦아야겠구만. 할 일이 태산이네, 태산이야. 여기 중간에 없죠? 혹시 모르니까 걸레도 하나 챙길게요. 안 집어지네. 에이, 미리 할라 했더만.
음, 이제 챙겨지나? 어림없네요. 오늘은 박수쟁이가 올까, 악취쟁이가 올까? 잠깐만. 중간에 또 포스터 붙어있네요. 아, 주인공 불쌍하다. 곧 잘리겠구만. 근데 뭘 해야 되지? 분간이 안, 안 돼요 지금. 뭐 템 뭐 주워지는 것도 없고. 어이, 깜짝이야. 또 오셨군요. 예, 몇 시간이요? 아, 또 만났네요. 세 시간 만에. 혹시 연락처 같은 건? 아, 공일공. 그 나머지는 찍어서 맞추세요. 아, 안 돼요. 챗. 빨리 가. 접수처에서 걸레를 가져서 얼룩을 닦기. 그러고 보니 살면서 남한테 번호를 물어본 적은 저 뭐야 일할 때 빼고는 없네요. 어, 첫눈에 반했습니다. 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이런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어여 있지! 접수처에서 들린 소리로 확인하러 간다. 뭔 일이야? 어떤 자식이야? 아, 이거 떨어졌네. 이거 누구야? 누가 이거 돈통을. 아, 이거 뭐 통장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자, 할 거 다 했습니다만 또 돌아다녀야 되겠네요. 그러고 보니 이거 얼룩이 아니라 이거 그림자였네요. 또 뭐야, 돈통 건드린 놈 누구야? 어? 도둑질 시도하다 실패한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손님? 빨리 가서 맞이해 줍시다. 점장이네요, 점장. 아, 예, 왜요? 어라? 나 오늘 분명히 집에 갔었는데. 근데 정신 차려보니까 또 여기 있더라고요. 이 양반이 또 어디서 수-, 어? 술 처먹고 또 와가지고 또, 음? 또 헛소리 하려고. 몸이 저절로 돌아오더라니까요.
네, 좋으시겠어. 아, 그러고 보니 요즘 가게 안 계속 냄새나죠? 뭐 됐어요. 이제 부탁할게요. 빨리 가. 또 일 잘하고 있나 어? 감시하는 거를 애둘러서 저 포장해가지고 또 말도 안 되는 걸로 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알바가 일 잘하고 있나? 한번 왔는데 그냥 돌아, 음? 돌아왔는데 이제 딱히 할 말은 없고 또 냄새 타령하는 것 같은데. 어, 뭐야? 하루 후? 그럼 지금 사 일차죠? 근무 종료까지 한 시간 남았다. 아, 간발해. 힘내자. 걸레도 없고 쓰레기 줍는 것도 없고요. 얼룩도 없어요. 그럼 또 돌아다녀야겠네요. 아, 농성이나 칩시다. 왜 이래? 주인공 너무 너무 잠들었는데요? 꿈꾸는데? 뭔 일이야? <gasps> 지금 이 악몽 꾼다, 악몽 꾼다. 응? 누가 와서 깨워, 깨워주지 않는 이상 계속 이럴 것 같아요. 아니 뭐 점장이 뭐 한 소리 하겠지. 이 방에서 강한 악취가 난다. <gasps> 뭐야 이게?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든다. 야, 꿈꿨네, 꿈꿨어. 악몽에서 본 곳으로 간다. 어, 뭐야, 왜 못 가? 가봐야겠다. 뭐야? 도쿄의 한 인터넷 카페에서 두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그중 한 구는 일부 백골화되어 있었고 종이 상자에 담겨 있었다고 한다. 경찰은 살인 및 시체 유기 사건으로 수사 중이며 범인의 행방을 쫓고 있다. 배드 엔드? 얘한테 잡히면 안 되나봐요? 어이가 없어서 다시 해야 되지. 다시 해야, 해야겠네요. 아유 진짜. 가자! 자, 동선 일로 가면 돼요. 이렇게 온다? 나 절로 가면 돼.
온다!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 너무 빨라요. 뭐 전광석화야. 하... 우리 제작, 제작자 반성하세요 진짜. 어? 지금까지 배드 엔딩 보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잠깐만요.
가자!
이거 들어야 돼. 소화기. 이러고 맞짱 까면 돼. 나와! 순간적으로 소화기로 남자를 내리쳤다. 남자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고 곧 경찰이 도착했다. 남자는 말다툼 끝에 아내를 살해하고 시신을 종이상자에 넣어두었다고 한다. 사건 후 남자는 여러 인터넷 카페를 떠돌며 시신을 버릴 장소를 찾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근데 아, 아무리 사람이 그 어? 성인이면은 음? 그 조그마한 종이 상자에 그게 들어가지나요? 두 사, 상자가 두 개밖에 없는데? 음? 이것도 엔딩이라고 진짜 글자 몇 마디로 때우네 진짜. 어? 너무하네.